이번 요리는 홈플러스 간편 안동 순살찜닭. 가격은 파격 마감 세일 때 구매해서 육천이백삼십 원. 홈플러스 플러스 가격이 착해. 안동 순살찜닭에 들어갈 야채소들도 준비 준비. 부추도 들어가면 맛있죠. 파도 미리 썰어 놓았어요. 씻어 놓은 부추도 정리해줍니다. 나중에 비주얼을 생각해서 하나씩 정리. 손이 느려서 슬픈 초보주 불어 장인정신으로다가 한 땀 한 땀 정리해줍니다. 장인어른 장모님이 열심히 키우신 부추입니다. 엄청 싱싱신선 맛나 보입니다. 파프리카도 준비해줍니다. 사과 쪼개듯이 반으로 쪼개서 안에 씨 제거. 깨끗이 씻어줄게요. 파프리카도 썰어줍니다. 깍둑썰기 느낌이 좋을 것 같아요. 파프리카 준비완. 감자도 썰어보겠습니다. 장인어른 장모님이 땀 흘려 키우신 감자입니다. 저희는 그저 맛있게 감사히 먹을 뿐이네요. 감자히 잘 먹겠습니다. 감자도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느낌으로다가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 감자까지 준비완. 이제 안동찜닭 복볶의 시간. 아직 스댕팬이 익숙치가 않아서 긴장됩니다. 뭐하지도 않았는데 금방 타버리더라고요. 불을 올려주고 기름도 둘러줍니다.
그때 한번 헹구고 할 걸 그랬나?
불이 어느 정도 올랐다 싶을 때 안동찜닭 투하해줄게요. 포장지 뜯어서 바로 고고. 두근두근 스댕팬. 일단 복볶을 해보. 이라. 약도 바로 붙어버립니다.
또 붙는다, 또 붙어.
이런 스댕 팬 어려.
언니 살살 달궜다가
급한 대로 물로 진화해줍니다. 나 이거 못 쓰겠어요.
나 이거 못 쓰겠어요.
빙고.
다음날 바로 코팅팬 사러 홈플러스 플러스. 일단 순살 닭고기 잘 익혀줄게요. 가격 육천 원 볼수록 괜찮은 듯. 불안해서 물 계속 붓는 중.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감자 투하. 감자가 제일 늦게 익으니 감자를 먼저 넣어줍니다. 감자가 익는 동안 부추를 먼저 썰어 놓을게요. 잘 정리되어 이쁜 부추.
지난번 그 밥이 된 거.
안동 순살찜닭 본진 다시 체크할게요. 감자가 어느 정도 익어졌는지 확인하고 파프리카 투하. 같이 잘 볶아줍니다. 파도 넣어주고 간은 따로 추가 안 해도 될 정도로 딱 좋습니다. 대기업의 맛 good good. 약간의 매콤함을 위해 고추도 넣어주심 좋습니다. 이제 진짜 다 익었다 싶을 때 마지막 피니시 부추를 올려줄게요. 비주얼을 위해 생부추를 올려만 놓고 싶었는데 익힌 부추가 몸에 좋다는 부창부추의 마음가짐으로 부추도 같이 볶아줍니다.
뭐든 익혀 먹어야 영양소가 잘
맛있어져라. 부추까지 어느 정도 숨 죽었다 싶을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지금? 비주얼 나름 괜찮은 듯 색감도 good good. 나중에 당면 이런 거 넣어도 맛 있을 것 같아요. 부추가 너무 부들부들 맛있는 안동순살찜닭 맛있었어요. 감자도 포슬포슬 good. 너무나 간편한 홈플러스 간편 안동순살찜닭이었습니다.